다음 장에 상태가 변하는 걸 그림으로 표현한 거고요. 선생님이 말했던 건 액체 상태일 때의 입자 간의 거리를 일이라고 한다면 기체로 변했을 때 입자 간의 거리가 천팔백이다라고 말했던 게 이 그림에 어, 표현을 하고 있는 거야. 뭐 정확하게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표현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상태가 변할 때 가열하면서 변하는 게 있고 냉각하면서 변하는 게 있죠. 이 세 가지가 가열하면서 변하는 거고 이 세 가지는 냉각하면서 변하는 거잖아. 이때 입자의 운동과 입자의 배열과 입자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되냐는 거야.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가열할 때는 입자의 운동이 활발해질 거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입자 간의 배열이 점점 점점 더 불규칙하게 변해갈 거고요. 당연히 입자 사이의 거리는 점점 멀어지겠죠. 냉각하면요, 입자의 운동이 천천히 움직일 테니까 점점 입자의 운동은 둔해질 거고요. 점점 가까워질 테니까 규칙적으로 변해갈 거고요. 입자의 배열은 입자 사이의 거리는 점점 가까워지겠네요. 그죠? 너무 당연한 얘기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 그림으로는 잘 해결이 안 되는데 일단 해보자. 자, 이럴 때 여기 입자가 백 개의 입자가 있다고 쳐볼게요. 잘 봐. 백 개의 입자가 하나당, 하나당 일 그램이라면 백 개는 백 그램이겠죠. 그죠? 이거 고체의 질량을 재봤더니 백 그램이야. 얘를 액체로 만들었다? 액체로 만들었다고 해서 입자가 어디로 도망가거나 입자가 추가된 건 아니죠. 백 개의 입자가 그냥 거리만 멀어진 걸 거 아니야? 그치? 그러므로 얘가 액체로 변해서 이 안에 백 개의 입자가 들어있으니까 이 액체의 질량도 몇 그램일까? 똑같이 백 그램입니다. 고체 상태일 때도 질량이 백 그램이었다면 얘를 액체로 만들더라도 질량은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왜 안 바뀌냐? 물어보면 입자의 개수가 똑같잖아요 라고 하면 돼요. 얘를 기체로 만들어도 이 전체 공간에 몇 개의 입자가 있어? 백 개 입자가 있는 거잖아. 그러면 이 기체의 질량도 똑같이 백 그램입니다. 그러므로 상태가 변하더라도 변하지 않는 건 뭐다? 입자의 개수, 입자의 종류, 입자의 크기, 질량 이런 거 안 변해요. 변하는 건 뭐야? 크기가 변하죠? 이를 다른 말로 부피라 그래. 부피가 변합니다. 또 다른 말로 입자 간의 거리가 변합니다. 입자 운동의 활발한 정도가 변합니다. 변하는 걸 찾자면 그런 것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변해요. 하지만 안 변하는 거에 주목하자는 거지. 입자의 종류 당연히 안 바뀌고요.
입자의 질량도 당연히 안 바뀌고요. 입자의 크기 변할 수가 없죠. 그죠? 이런 것들이 안 변하는 거예요. 자, 이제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들을 그래서 정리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정리할게요. 변하지 않는 거, 입자의 종류, 입자의 개수, 질량 이런 거 변하지 않고 있어요. 성질, 당연히 입자의 종류가 안 바뀌니까 물질의 성질도 안 바뀌겠죠. 하지만 그리고 질량도 안 바뀌겠죠. 변하는 건 뭐야? 입자의 운동 상태, 배열 상태, 거리 변할 거 아닙니까? 그죠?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 정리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상식적인 얘기예요. 고체를 액체로 만들면 일반적으로 부피가 어떻게 돼요? 커지죠? 왜? 입자 간의 거리가 멀어지니까. 근데 예외가 있죠. 우리 알고 있어, 이미. 얼음. 고체 상태의 얼음은 육각형 모양으로 배열된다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 근데 이거를 녹이면요, 이렇게 변해요. 가운데 빈 공간이 있어서 고체일 때 오히려 부피가 크고요. 액체로 바뀌면, 물로 바뀌면 오히려 부피가 감소하는 게 물입니다. 다른 일반적인 물질과 정반대죠. 그래서 여기 일반적인 물질과 물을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물은 예외야. 물은 육각구조를 만들기 때문에 고체일 때 부피가 더 커! 이거 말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쌤이 예전에 야, 엄마한테 혼나는 좋은 방법이 있어. 유리병에다가 가득 물을 채우고 냉동실에 얼려봐. 유리가 다 깨질 거야. 그죠? 그게 바로 이 얘기예요. 액체 상태의 물을 고체로 얼리면 육각구조가 만들어지면서 부피가 증가합니다. 얼음이, 유리가 깨져버리는 거예요. 페트병에 물을 가득 채우고 얼려봐. 페트병이 빵빵해집니다. 꺼내서 이제 야구방망이처럼 쓰면 돼요. 그죠? 이런 것들. 그런, 그런 예외적인 것들을 좀 기억하면 됩니다. 고체 상태로 바뀌었을 때 빈 공간이 많은 구조라고 써 있는데 정확하게 육각형의 구조를 만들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런 예외적인 것까지 알고 있으면 완벽합니다. 그래서 양초를 얼리면, 양초를 굳히면, 촛농을 굳히면 부피가 감소하기 때문에 아래로 쏙 들어가는데 물을 얼리면 부피가 증가하기 때문에 위로 쏙 올라옵니다. 물을 얼렸을 때 모습과 양초를 굳혔을 때 모습이 좀 다르죠. 이런 모습이 다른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다 라는 것까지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빠르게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사십삼 쪽입니다. 빠르게 풀어볼게요.